카넬로 알바레즈라는 복서가 있습니다. 카넬로 알바레즈는 복싱계 최고의 슈퍼스타지만 복싱의 인기가 피겨스케이팅보다 낮은 우리나라에서는 복싱에 관심이 없다면 카넬로 알바레즈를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카넬로 알바레즈는 멕시코 국적의 복서로 전체급을 통틀어 현역 복서들 중 최고의 선수들만을 뽑아 랭킹을 선정하는 pound for pound 순위에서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현역 최고의 복서입니다. 카넬로 알바레즈에겐 항상 현역 최강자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지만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나쁜 수식어도 한 가지가 있습니다. 2017년 9월 16일 카넬로 알바레즈는 당시 pound for pound 1위 자리를 지키고 있던 미들급 통합 챔피언 게나디 골로프킨과의 대결에서 논란의 무승부를 거두게 되며 골로프킨과의 2차전 대결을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2018년 3월 5일 골로프킨과의 2차전 대결을 앞두고 바다에서 실시한 약물 테스트에서 금지 약물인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이 나오게 되었고 이때부터 약쟁이라는 주홍 글씨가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최근 카넬로 알바레즈는 슈퍼 미들급의 모든 타이틀을 통합하며 undisputed 챔피언의 자리에 올랐고 이제 라이트 헤비급의 undisputed 챔피언이 되기 위해 WBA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드미트리 비볼과의 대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카넬로는 역사에 남을 만한 위대한 업적을 세워나가고 있지만 과거의 금지약물 적발 사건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카넬로의 위대한 업적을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현역 최고의 복서 카넬로 알바레즈의 금지약물 적발 사건에 대해 자세히 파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3월 5일 게나디 골로프킨과의 2차전 대결을 앞두고 있었던 카넬로 알바레즈는 바다에서 실시한 약물 테스트에서 금지 약물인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카넬로 측은 오염된 소고기가 원인이라고 하며 억울하다는 입장을 표명하였습니다. 클렌부테롤은 천식 환자의 기관지 확장을 통해 증상 완화 및 치료 목적으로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음지에서 클렌부테롤을 사용하는 이유는 신진대사와 지방 연소를 빠르게 촉진시키고 근육세포와 결합하여 근육의 단백질 합성을 자극함으로써 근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체중 감소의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강력한 커팅제이기 때문입니다.
클렌부테롤 사용법은 약 2주간의 스택을 통해 신진대사율을 올려 이를 통해 체지방 감소 효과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실제 인터넷에 공개된 사례 중 2주간의 스택을 통해 7kg 이상의 체중 감소 효과를 봤던 사례가 있을 정도로 커팅제로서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체중 감소 효과 외에도 교감신경 자극제로 집중력 및 운동수행 능력 향상에도 효과가 있는 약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넬로 알바레즈는 바다에서 실시한 약물 테스트에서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이 나오자 이를 두고 오염된 소고기를 섭취한 게 원인이라는 입장을 표명하였습니다. 실제로 중국과 멕시코의 축산업계에서는 돼지, 소와 같은 가축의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불법적으로 클렌부테롤을 투여하는 일이 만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중국과 멕시코에서 유통되는 돼지와 소고기에서 클렌부테롤이 검출되는 사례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로 인해 운동선수들이 억울하게 약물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는 사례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0년 중국에서 열린 탁구 대회에 참가한 독일의 드미트리 오구차로 선수는 소변 검사에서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이 나오게 되며 2년간의 출전 정지라는 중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드미트리 선수는 중국에서 먹은 음식이 원인이라고 주장했고, 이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드미트리 선수의 코치에게서도 클렌부테롤이 검출되면서 중국에서 먹은 식사가 원인인 것으로 밝혀지며 드미트리 선수의 징계 처분을 취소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 2011년 멕시코에서 열린 17세 이하 청소년 월드컵 대회에서 약물 테스트를 받은 208명의 선수들 가운데 109명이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을 보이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국가별로 따지면 24개의 출전국 가운데 19개국에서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자가 나오게 되며 피파에서는 이 사건을 두고 도핑의 문제가 아닌 멕시코 공중보건의 문제라고 말하며 선수들에게 책임을 묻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같은 사례가 이어지면서 2011년 11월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열린 와다의 이사회에서는 중국과 멕시코의 오염 식육 사례에 대한 문제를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와다의 데이비드 하우만 사무총장은 우리는 여러 나라에서 오염된 육류를 먹은 위험이 있다는 충분한 증거를 수집했다 라고 얘기했고, 선수들에게 중국이나 멕시코에서 열리는 대회에 참가할 경우 대회 주최 단체나 국제경기연맹이 지정하는 레스토랑과 카페테리아에서만 식사할 것, 그리고 지정된 장소 외에서는 반드시 안전한 식재료인지 확인할 것 등을 당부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UFC 플라이급 챔피언 출신의 브랜든 모레노가 2017년 페티스와의 대결 이후 실시된 소변 검사에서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이 나온 사건입니다. 약물 테스트를 담당한 우사다에서는 아주 미량의 클렌부테롤이 검출되었다고 하고 멕시코에서 소비되는 오염된 고기를 먹었다는 모레노 측의 주장을 받아들이며 징계를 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UFC는 모레노 외에도 닝강유, 오거스트 몬타노, 리징양 등의 선수들에게도 클렌부테롤 적발을 모레노와 같은 이유로 징계를 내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클렌부테롤 문제는 스포츠가 아닌 다른 곳에서도 크게 문제가 되고 있고 2009년 우리나라에 수입되어 유통된 중국산 소고기 육수 농축액 91톤에서 클렌부테롤 성분이 검출되며 문제가 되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2009년 우리나라로 수입된 중국산 소고기 육수 농축액은 총 726톤으로 그중 창고에 보관된 264톤을 회수해 정밀 검사를 한 결과 충격적이게도 157톤의 육수에서 클렌부테롤이 높은 수치로 검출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 미국 최고의 인기 스포츠인 NFL에서는 모든 선수들에게 중국 및 멕시코산 육류 섭취를 금지하기도 하였고 올림픽위원회 및 각종 국제체육대회에서도 중국과 멕시코에서의 육류 섭취에 대한 경고적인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며 오염된 육류에 의한 클렌부테롤 적발 문제는 국제적인 문제로 커지게 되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사례들과 같이 육류 섭취에 의한 클렌부테롤 감염 사례는 미량의 클렌부테롤 수치가 검출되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통상적으로 1나노그램 미만의 결과값을 오염된 육류 섭취에 의해 발생한 것으로 보는데 바다에서 ESPN에 공식적으로 보낸 자료에 따르면 카넬로의 2월 17일 샘플은 0.6, 0.8 나노그램, 2월 20일 샘플은 0.06, 0.08 나노그램이라는 수치가 검출되어 오염된 소고기 섭취에 의해 클렌부테롤에 감염되었다는 카넬로 측의 주장에 큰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와다에서는 카넬로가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이 나온 이후인 6월에 기준치를 5나노그램으로 올리게 되면서 카넬로는 약쟁이라는 불명의 타이틀을 방어할 수 있는 오염된 소고기 감염자라는 방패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카넬로에게 검출된 미량의 클렌부테롤 수치는 오염된 소고기 섭취에 의한 감염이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주게 되었고, 네바다주 체육위원회는 카넬로 알바레즈에게 6개월 출전 정지라는 경징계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카넬로가 결백하다는 것으로 해석된 징계는 아니었고, 카넬로의 주장을 일부 받아들이며 이도 저도 아닌 애매한 경징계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카넬로에게서 미량의 수치가 검출된 건 맞으나 클렌부테롤은 반감기가 빠른 약물로 복용 즉시 찾아가서 검사를 하지 않는다면 적발해내기가 쉽지 않은 약물입니다. WBC는 바다와 협약을 맺고 클린 복싱 프로그램을 출범시킵니다. WBC 선수들은 클린 복싱 프로그램에 등록해야 하고, 등록되지 않은 선수는 랭킹에서 제외시키도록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카넬로는 클린 복싱 프로그램에 등록하지 않고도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았고, 클렌부테롤에 적발되었을 때도 카넬로의 소고기 섭취 주장을 과도하게 옹호하였습니다. 그리고 카넬로와 같은 팀 레이노소에 소속되어 같이 훈련을 하고 있는 멕시칸 복서 오스카 발데즈는 금지 약물인 펜터민 양성 반응이 나왔음에도 펜터민은 경기 기간 중에만 불허한다는 와다의 규정을 인용해 롭슨 콘세이상과의 타이틀 방어전을 승인하였습니다. WBC는 바다와 손을 잡고 클린 복싱 프로그램까지 출범하여 약물 근절에 힘을 쓰고 있었지만, 정작 멕시칸 복서 발데즈에게는 바다의 규정이 아닌 와다의 규정을 적용시켜 발데즈에게 특혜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WBC의 멕시칸 복서 특혜는 복싱 팬들에게 카넬로의 클렌부테롤 적발 사건 역시 특혜를 받도록 도와준 게 아니냐는 의심의 힘을 실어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WBC 플라이급 챔피언 훌리오 세자르 마르티네즈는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이 나왔지만 카넬로와 같은 미량의 수치 검출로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전 WBC 슈퍼 밴텀급 챔피언 루이스 네리는 클렌부테롤과 같은 목적으로 돼지와 소에게 투여되는 금지 약물 질파테롤이 검출되었고, 루이스 네리 역시 오염된 육류 섭취로 인한 약물 테스트 실패로 결론이 내려지며 WBC 타이틀을 박탈당하지 않았습니다.
WBC 슈퍼페더급 챔피언 오스카 발데즈는 롭슨 콘세이상과의 방어전을 앞두고 중추신경 자극제로 분류되는 금지약물 펜터민 양성 반응이 나왔지만 경기 기간 중에만 불허한다는 와다의 규정을 적용시키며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팀 레이노소에 소속된 카넬로를 포함한 4명의 챔피언들이 약물 테스트에 적발되었고 모두 문제없이 빠져나가게 되면서 복싱 팬들은 팀 레이노소 선수들에게 짙은 약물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카넬로는 금지 약물인 클렌부테롤 양성 반응이 나왔고 오염된 소고기 섭취로 인한 감염에 대한 많은 사례들과 검사 수치에서 기준치 이하로 나온 물증을 근거로 의도적 금지 약물러가 아닌 비의도적 약물 적발러가 될 방패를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복싱 팬들은 카넬로가 의도적 약물러라는 의심을 풀지 않고 있고 여러가지 구린내가 나는 정황들로 여전히 강력한 의심을 품고 있습니다. 카넬로가 의도적 약물러인지 비의도적 약물러인지는 카넬로 본인과 에디 레이노소만이 진실을 알고 있을 것이고 개인적으로 의심은 하되 확신은 하지 말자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카넬로가 가지고 있는 약물 의혹은 여전히 복싱 팬들에게 논쟁거리로 남아있지만 다시 한번 약물 테스트에서 적발되지 않는 한 확정된 약물러가 되기 힘든 포지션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력이 아닌 꼼수로 경기력을 향상시키는 금지 약물은 반드시 금지되어야 하며 공정하게 경기를 치를 수 있는 스포츠 문화가 정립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카넬로 알바레즈의 금지 약물 사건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